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마음 쉼터 힐링 상담가 초월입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요, 호랑이띠 분들과 토끼띠 분들의 3월 운세를 볼게요. 자, 3월 5일이 되면 이제 경칩. 네, 다 아시죠? 개구리가 깨어난다. 동면에서 깨어난다. 이제 봄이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20일이 되면은 춘분이라고 합니다. 춘분은, 이제 좀 파종을 시작하는 그런 시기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만큼 이제 봄이 다가왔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도 아직 3월은 좀 춥습니다. 이 여러분들, 호랑이띠 분들 혹은 이 정월에 태어나신 분들, 또 인시에 태어나신 분들, 전부 이 목기운이 강한 분들이에요. 자, 2월 달에는 어때요? 이 호랑이가 하나 더 있었죠? 정월이니까 경인월이었어요. 경인월은 이렇게 호랑이 두 마리가 만나는 거잖아요. 사실 이 호랑이 두 마리가 만난다라는 것은 보금살이 돼서 조금 2월 달에 좋지 않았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하지만 3월은요, 이렇게 토끼의 달이다. 그러면 토끼의 달과 합을 한다라는 겁니다. 이것을 방합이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그만큼 기세가 강해진다. 특히 세력이 생긴다라는 거예요. 다 스트렝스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이 이 사자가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이 사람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뭐냐면 누군가와 만나서 기분이 좋은 일이 있고 같이 합쳐지면 힘이 된다라는 이 방합의 개념이죠. 자, 그리고 또 신축년이잖아요. 그렇게 보면 여러분들은 이 2021년이 괜찮아요. 그리고 이 천의성이라 그래요. 이 소띠해는 천의성이라는 거는 이 직업적인 부분에서 반드시 이 변화가 있다. 직장 변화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직업적 상승이 좀 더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신분 상승, 그러니까 직위 상승, 권위 상승이 가능하다라는 거고, 또 월드 카드처럼요. 지금 다니던 직장을 그만두고 새로운 곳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것도 나타납니다. 목기운이 아주 이렇게 활발한 분들이 또 목기운을 만났다. 이 봄기운을 만나면 여러분들이 굉장히 이 에너지가 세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뭔가 바꾸고 싶어요. 또 Fool 카드처럼 회사를 바꾸고 싶은 마음이 있을 것이다. 펼치는 기운이 강하다라는 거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이 지장간을 보면은요, 토기운도 있고 화기운도 있고 또 이 목기운이 있잖아요. 이 묘월에는 전부 목기운밖에 없어요. 목기운은 나와 같은 거거나 나를 도와주는 기운이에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직업적 상승이 있고 기가 나한테 모이고요. 또 나를 도와주는 귀인도 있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인목을 위로 올리면 갑목이 돼요.
갑목인데 이 신묘월이잖아요. 그리고 신축년이다 보니까 여기 위에는 전부 금기운이에요. 금은 약간 바늘 같은 기운이거든요. 나를 좀 찌른다. 지금 있는 회사에서 나가고 싶다. 연봉 협상 더 새로 하고 싶다. 라는 겁니다. Nine of Sword 카드예요. 새로운 곳으로 계속 이전하고 싶은 그 마음이 들어요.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생각이 들 거다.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이 갑목이 이 묘월을 보면 이거를 장성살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내 기운이 강해지니까 자꾸 다른 회사에서도 나를 찾고요. 또 현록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도 귀인이나 마찬가지예요. 자, 근데 이 회사에서는 자꾸 나를 가두려고 한다라는 거는 나타나죠. 신금이 이 회사의 개념인데 나를 보면은 이 제살 아직은 가두고 싶어 한다. 그래서 회사에서의 스트레스, 이 국가에서의 스트레스, 집단에서의 스트레스는 있으나 실질적으로 만나는 사람들, 실질적으로 벌어지는 만나는 사람들은 귀인이 있다라는 거 나타나고요. 그게 친구, 동료, 직장 동료도 되고요. 이런 사람들의 도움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또 나와 비슷한 애정, 연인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아무리 이렇게 The Fool 카드처럼 자유연애주의자라고 하더라도 뭔가 나를 보좌해주고 그리고 나를 좋아해주는 사람을 만나니까 이런 애정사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봄이 다가오면서 여러분들 연애운도 올라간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주식 투자를 했을 때 이 회사가 좀 커진다는 거야. 근데 이게 당장 제가 봤을 때는 이 3월에 커지는 게 아니라 3월 말부터 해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이 7월 요때가 이 굉장히 좀 절정에 이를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이후로는 신축년 2021년 전반적으로 더 좋다라는 거. 지금 주식이 잠깐 떨어지더라도 여러분들이 이 투자한 회사 그리고 부동산 이런 것들 보면은 이제 국가나 이 지방의 그 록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나타나는 여러분들, 호랑이띠 분들, 이 물상으로 봐도요, 내가 이렇게 다 강하게 생겼잖아요. 이 인목 자체가. 이 신금이라는 이 날카로운 바늘이 나를 찌른다 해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양기운이 많다라는 겁니다. 근데 어때요? 신축년 신묘월이니까 이 위의 신금, 여러분들의 생각이 조금 자형살이 와 있다, 보금살이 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스트레스랑 건강은 좀 조심하시는 게 좋겠다라는 거고요. 두통이라든지 또 불면증 혹은 허리나 목 디스크 좀 앓고 계시던 분들, 그런 분들은 이제 건강 체크를 해보시는 게 좋겠죠. 자, 그래서 이 인목, 이 천의성이라는 것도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이 직업적 상승이에요. 그래서 공부하시던 분들은 이제 회사에 취직이 가능하다라는 걸 보고요. 이 호랑이가 또 토끼를 만났다라는 거잖아요. 호랑이가 토끼를 만나면 뭐 아직은 배고프다라는 거예요. 아직은 배고프다라는 거고요. 그래도 이 신금 바늘로 콕콕 찌르는 것들로부터 보호를 해주는 이 묘월이 된다, 3월이 된다라는 겁니다. 조금은 스트레스 받을 수 있지만 그래도 3월 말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을 보호해주는 세력이 있다라는 거 나타납니다. 그리고 축, 인, 묘 이렇게 쭉 나아가는 거잖아요. 이거를 뭐냐면은 진기라 그래요. 진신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 직업적 상승이고요. 특히 이거를 귀삼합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데요. 특수 공무원들 특별하게 이렇게 준비하는 것들, 나만의 자격증 준비하는 것들 굉장히 잘 된다라는 거 보입니다. 자, 이 기운이 나를 도와주는 거예요, 결국에는. 그리고 연말로 갈수록 여러분들은 하반기로 갈수록 재물운이 좋아진다라는 거 나타나고요. 그러면은 재물운을 디테일 카드를 한번 볼게요, 여러분들. 호랑이띠 분들. 3월 달에요. 3월달 이 재물운이 어떻게 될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King of Cups 카드입니다. 여러분들의 이 감성이 조금 풍부해지는 걸로 봐서는 특히 예술하시는 분들 재물운 올라가고요. 국가에서 뭔가 좀 받을 것도 있다라는 것도 나타나요. 여러분들의 이 감성으로 돈을 버는 사람들, 그렇게 하는 사람들 좋다라는 거, 예술하시는 분들 좋다라는 거고요. 특히 뭐 교수님이라든지 여러분들 공부한다, 연구직이다 이런 분들 상당히 괜찮죠. 네, 여기도 또 스트렝스 카드가 나왔네요. 이 스트렝스 카드는 어때요? 같은 스트렝스 카드인데도 굉장히 더 활기차죠. 그래서 3월 말로 가면 갈수록 여러분들이 활기차게 움직이면서 또 자영업 하시는 분들 손님이 많아지면서 바빠지고 돈 벌 일이 꽤나 생긴다라는 게 3월 말로 가면서 나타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애정사 한번 봐볼게요. 아까 좀 나를 도와주는 그런 귀인 같은 애정 운이 있는데요. 그래도 한번 또 디테일하게 봐보겠습니다. 네, Six of Swords 카드. 여러분들이 출장을 다니면서 혹은 또 이렇게 발레, 무용, 태권도, 체육하시는 분들은 특히나 이 애정운이 좀 올라간다라는 거 나타나고요. Ten of Staves 카드예요. Ten. 네, 일하면서 그리고 뭔가 좀 아직은 숨기고 싶은 그런 사람이 있는 약간 몰래 만나는 그런 사람들. 그러니까 썸 탔으면 연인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는 거 있고요. 내가 좀 희생하면서 만나고 싶은 사람, 내가 좀 돈을 더 쓰고 내가 뭔가 더 주고 싶고 이런 사람을 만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 호랑이띠 분들 굉장히 이 양기운이 강한 그런 분들이 이 봄의 절정인 3월을, 사주에서는 봄 절정이 3월이에요. 3월을 만나면 여러분들의 에너지가 굉장히 강해집니다. 자, 그리고 또 말씀드리고 싶은 게 여기는 어때요? 이 카드처럼 스트렝스 카드처럼 나아가는 거예요. 영업도 더 하고 이 목기운 에너지가 강해진다, 펼치고 싶은 기운이 강해지는데 이게 너무 세면은 어때요? 조금 화를, 과를 범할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위에 신금 두 개가 오히려 고맙다라는 거예요. 겉은 냉정하게, 냉정하게 생각을 해서 활동은 마음은 따뜻하게 하는, 브레이크와 엑셀레이터가 같이 공존하는 그거를 조절을 잘 할 수 있는 그런 3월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호랑이띠 분들 여기까지 봐드리고요. 다음 토끼띠 분들로 갈게요. 우리 호랑이띠 분들 항상 행복하셔야 합니다. 네, 토끼띠 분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마음쉼터 초월입니다. 자, 3월 운세 봐드립니다. 여러분들 3월 5일이 경칩이에요. 그렇게 되면 신묘월이 됩니다. 자, 묘월은 묘월인데 신묘월, 그러니까 조금 차갑죠. 어때요? 그래서 뭐 날씨가 춥다라는 건 아니고요. 그럴 수는 있지만, 자, 아직 3월이지만 조금 쌀쌀합니다. 자, 거기에서 우리 토끼띠 분들, 그리고 묘시에 태어난 분들, 묘일에 태어난 분들, 또 묘월에 태어난 분들 어때요? 일단 여러분들은 봄 기운, 도화살 이런 거를 가지신 분들이에요. 봄을 만나면 여러분들은 왠지 가슴이 설레는 분들이에요. 물론 사주 구성에 따라서 다 가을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겨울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고 그래요. 하지만 일단 여러분들이 사회 활동하는 데 있어서 묘를 깔고 계시는 분들, 토끼띠 분들은요, 굉장히 강해집니다. 에너지가 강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묘라는 게 다 이렇게 손을 모으고 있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뭔가 축하할 일 하나는 있다라는 거거든요. The World 카드입니다. 내가 어딘가에 소속되어진다라는 거고요. 박수 받을 일이 있다. 회사에서 내가 프로젝트를 잘 해내서 박수 받을 일이 있어서 뭔가 내가 이런 어떤 같은 동료와 어디를 놀러 갈 수도 있고요. 힘든 상황 속에서도 나를 도와줄 수 있는 친구도 있다라는 거예요. 잘 찾아보셔야 돼요. 이럴 때가 굉장히 좀 위험하기도 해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이 현침살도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체가 현침살도 있는데 어때요? 묘월 자체가 또 현침살이 왔어요. 그쵸? 신금 자체도 또 현침살이에요. 그래서 예민해질 수 있는 분들이 많거든요. 이렇게 되면 건강으로도 연결이 됩니다. 예. 여러분들이 재회를 원하지 않는데 자꾸 여러분들에게 다시 연락 오는 사람, 좀 귀찮게 하는 사람, 여러분들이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사람, 이런 사람들 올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조금 피곤해 보이고 예민해 보이는 부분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게 뭐냐면요. 이 컵이 4개인데, 일단 3개는 세워놨죠. 내 거예요. 이건 내 거. 근데 새로운 것들을 누군가가 제안을 하는 모습이에요. 이게 바로 묘묘의 모습인데 여기서 조언 카드도 되는 거죠. 잘 생각해야 된다. 이 컵에 독이 들어있을지 꿀이 들어있을지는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야 된다. 여러분들이 이 귀를 쫑긋 올린 그런 토끼의 모습이잖아요. 때로는 그 예민함이 여러분들에게 돈복을 갖다 줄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이거를 자형살이라고 합니다. 이건 뭐냐면 스스로 스트레스를 만든다. 자, 원대한 꿈은 꾸는 건 좋습니다. 3 of Wands 카드처럼요. 원대한 꿈은 좋은데 이때 뭔가 묘라는 게 또 뭔가 세우는 기분이잖아요. 그래서 새로운 부동산의 투자, 또 새로운 회사의 투자, 신생 바이오 업계 이런 데의 투자, 또 새로운 공부. 여기도 칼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뭔가를 꼽는 거예요. 이 땅에다가 계속 나무를 심는 그런 과정이거든요. 그러다 보니 일이 바빠진다라는 거예요. 신중하게 하셔야 된다라는 거고요. 자형살. 이럴 때는 너무 스트레스를 혼자 받지 마셔라. 위에도 이게 자형살이 왔네요. 이거는 이제 신묘월 신축년이니까 이런 기운이 나에게 왔다라는 거죠. 그런 거는 뭐냐면 이게 금기운이잖아요. 여러분들에게는 이 회사가 돼요. 회사, 단체. 이런 것들이 나한테 스트레스를 줄 수 있다라는 것도 보고 이고요. 또 긍정적으로 보면 보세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올리면 을목이 돼요. 을목이 묘를 보면 어떻습니까? 록이라 그래요. 이게 상당히 좋은 거예요. 록을 봤다라는 건 고서, 삼명통회 등등에서부터 보면 이 걸록을 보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이거는 망신살이라고도 이야기를 하고요. 역마살 이런 것도 되는데 결국엔 나를 드러내는 일이 있다라는 거예요. The World 카드예요. 드러내는 일. 그러니까 뭐 김 과장, 이 과장, 박 과장, 박 대리, 예? 김 부장, 네, 차장님, 상무님 등등 여러분들 직책 있죠.
회사에서 소문날 일이 있다는 거예요. 회사에서. 망신살을 잘 쓰셔야죠. 어우, 이번에 뭐 집사 때문에, 이번에 또 이렇게 뭔가 또 어디 투자했 때문에, 이런 소문이 난다라는 거예요. 소문이. 여러분들이 이렇게 조용히 있지만 소문날 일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중에 잘 찾으면 이런 귀인도 있다라는 거예요. 힘들 때 나에게 이렇게 도움 줄 수 있고 노를 저어줄 수 있는 이성 친구도 있을 수 있고요. 남성, 여성, 뭐 동성 친구도 있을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될 일이 있다. 이게 박수 칠 일이에요. 묘가 두 개 모이는 건 박수 칠 일이 있는데 그걸 잘 사용하셔야 된다. 소문이 나는 것이 좋다. 좋은 일은 뭐 널리 알려라. 널리 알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 조금 편찮으시고 아프면은 그런 것들을 가족들한테도 다 이야기해야 된다라는 거고요. 또 아까 호랑이띠 분들도 그렇지만 목기운이 모였다는 거는 이 가족의 합도 돼요. 그래서 가족끼리의 뭔가 좀 벌어지는 일이 있는데 거기서 스트레스 받지 않도록 하시고요. 또 이 신금이 여기 두 개나 모여있잖아. 자꾸 나를 극하려고 하잖아요. 내가 여러분들이 이 사주 팔자에 목기운이 요거 하나 있다. 그럼 이 신묘월 신축일이 굉장히 스트레스예요. 그런데 이게 신묘월이 됐으니까 조금 나를 도와주는 기운도 있으니 힘을 내셔라 라고 하는 거고요. 이 신금이 나를 보면은 묘를 보면은 뭐예요? 이게 겁살이 되는 거예요. 예, 겁살이 된다라는 것은 아까 망신살처럼 드러낸다. 드러날 일이 있고 축하할 일이 있다. 그리고 여러분들 뭐 자녀분들이 어디 대학에 합격하고 잘 다니게 됐다. 시험에 합격한다. 어디 회사에 들어갔다. 이런 일들이 자녀분들이 그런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특히나 우리 교육 사업 쪽 하시는 분들, 우리 선생님 출신 분들 있죠. 또 음악 레슨 하시는 분들도 괜찮아요. 미술도 그렇고요. 우리 학원 하시는 분들, 과외 하시는 분들, 또한 내가 뭔가를 이런 걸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 상당히 좋은 거예요. 묘라는 것 자체가 이 교육이고 키워 나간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 이 투자를 해도 새로운 곳에 또 투자할 수 있는 그런 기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디테일 카드로 타로 카드를 보면서 봐야 되겠죠. 돈복이라든지 재물운 봐야 되겠죠.
자, 그리고 또 설명 안 드린 게 조상 덕을 바랄 수도 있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를 많이 하신 분들은 조상 덕도 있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생명력이 굉장히 강해요. 묘라는 것은 그래요. 을목도 그래요. 밟아도 일어나는 거예요. 아스팔트에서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도화살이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도화살 있잖아요. 이거 자체가 도화살이에요. 묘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딱 드러나면 엄청나게 드러난다. 좋은 거죠, 뭐. 유튜브 하시는 분들, 미술 하시는 분들, 예술하고, 예, 연예인 분들, 또 그 관련 방송 등등 일 하시는 분들, 웹툰 하시는 분들 좋은 겁니다. 자, 그리고 또 말씀 안 드린 게 조금 애정사는 있을 수 있는데 너무 좀 예민하게, 지금 커플들은 서로 예민하게 반응하지 말자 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고요. 이렇게 또 형살이 온다라고 하는 거는 이혼 소송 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이때 팍팍 밀어붙여야 된다. 재판하시는 분들, 민형사상 재판하시는 분들은 여러분들 막 밀어붙이시고 정보 수집하시고 하시면 좋다라는 거예요. 그동안에 망신살, 도화살 있으니 그동안의 노력이 드러나는 거고요. 자, 나를 위로해주는 동지도 있는 겁니다. 동지 말씀드렸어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투자를 하고, 부동산도 새로운 곳에 좀 건드려보고 하는데 어떤 재물운이 있을까요? 어떻게 디테일하게 나타날까요? 네, Ace of Cups 카드입니다. 뭔가 시작하는데 거기서 여러분들 촉을 믿고 감을 믿고 간다라는 겁니다. 예, 마음이 그렇게 흔들리지 않아요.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서 굉장히 귀인 감별도 잘할 것 같고요. 여러분들 이 노하우도 좋을 것 같아요. 예, 여기도 또 3 of Staves 카드가 나왔네요. 똑같은 카드입니다. 자, 이것보다는 여기 카드가 훨씬 더 역동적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생각했던 곳에 여러분들 감 믿고 하시는 게 좋다. 다만 이 펜타클이 직접적으로 나오진 않았으니 조금 장기적으로 가는 건 좋겠다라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7월 이후에 아까 호랑이띠 분들과 마찬가지로 7월 이후에 돈복이 대폭 상승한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자, 하나 더 볼까요? 네, 데스 카드예요. 여기서는 뭐냐면 데스라는 거는 좀 힘들었던 분들 이제 새로운 생명으로 태어난다라는 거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스트레스, 건강 조심하시고 불면증 있는 분들 좀 조심하셔야 합니다. 토끼띠 분들 예민한 분들 많잖아요. 자, 그리고 이거는 어디 조금 주식 이런 데 투자했던 부분들이 있잖아요. 좀 아닌 것 같은 부분은 이렇게 과감하게 거절할 수도 있어야 한다라는 이야기도 됩니다. 자, 그럼 애정사 한번 마지막으로 한 장 볼게요. 애정사가 분명히 예민하게 다가오면 안 된다 그랬는데 그래도 나를 위로해주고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은 있는 거예요.
한번 볼게요. Four of Swords 카드네요. 네, 옛날 생각도 조금 나는 그런 부분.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이 아닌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사람 말고 여러분들이 매우 매우 사모하고 좋아했던 사람 생각이 나는 그런 한 달이 될 수도 있습니다. 한 장 더 볼게요. 네. Ten of Cups 카드예요. 여러분들이 좀 용기를 갖고 연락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Ten of Cups 카드라는 것은 내가 뭔가 가정을 이루고 이런 카드도 되거든요. 그래서 결혼 약속을 한다라든지 어떤 또 내가 누군가를 초대해서 좋은 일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썸 탈 수 있다라는 거, 새로운 인연 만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다만 커플분들은 조금 유의하시는 게 좋겠어요. 예민한 부분요. 자, 우리 토끼띠 분들, 그리고 묘를 깔고 계시는 분들 항상 행복하셔야 합니다.